안녕하세요, 김현학입니다. 네, 오늘은 예, 각종 칼이 있는데 예, 야스리 치는 법하고 예, 숫돌 올리, 간편하게 숫돌 올리는 법을 한번 예, 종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야스리는 예, 파인컷 종류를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좀 부드러운 거 있죠. 너무 맨질맨질한 예, 경면 처리된 거 말고 예, 예, 파인컷. 예. 에프디기 제일 낫죠. 노게도 강하고 이런 파인컷을 사용하시면 되고, 이거는 일반 그냥 부엌칼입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외날 사시미칼. 예, 이거는 이 대 팔 정도 되는 예, 오로시칼이죠. 이거는 오 대 오, 오 대 오 오로시칼. 이거는 외날, 예, 외날입니다. 예, 각각 이제 야스리 치는 법과 예, 숫돌 올리는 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거 같은 경우는 예, 보칼 같은 경우는 이것도 예, 야스리 치실 때 뭐 사십 도나 사십오 도, 앞뒤 사십 도나 사십오 도로 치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 처음 칼 처음 시작하는 부, 부분하고 칼 끝부분 동일하게, 동일한 각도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한번 치고 반대날도 한번 치고. 근데 이쪽 각도는, 앞날 각도는 예, 잘 보이잖아요. 이게 구십 도니까, 구십 도니까 이게 사십오 도잖아요. 근데 뒷날 각도를 잡기가 힘들잖아요. 앞날 각도하고 똑같이 잡으려면. 그럴 때는 요런 식으로, 예, 요런 식으로 쳐주시면은 요게, 요게 예, 백팔십 도잖아요. 요게 구십 도고, 그러니까 요거 절반 정도를 치시면 되잖아요. 그럼 각도 잡기가 엄청 쉽죠. 예, 요런 식으로 쳐주시면 됩니다. 앞날 쳐주시고 뒷날은 예, 이런 식으로 일 대 일의 비율로 한 번 쳤으면 뒷날도 한 번, 예, 이런 식으로 쳐주시면은 예, 부엌칼도 금방 날이 섭니다. 그 다음에 사시미 칼은, 사시미 칼은 다 알다시피 예, 사시미 칼도 앞날은 사십오 도로 쳐주시면 됩니다. 예, 앞날도 여기에 구십 도면은 요 반대 예, 중간 정도가 사십오 도죠. 사십 도, 앞날도 한 예, 세네 번 쳐주시면 뒷날은 한 두세 번만 쳐주시면 됩니다. 뒷날은 어떻게 치냐면은 약간만 들어주시면 됩니다. 약간만, 진짜 예, 약간만. 예, 처음에 초점이 안 맞죠? 예, 약간만 이렇게 약간만 들어주셔서 예, 칼 끝까지 그 각도를 유지해 주면서 한 두세 번 정도만 쳐주시면 예, 금방 날이 서죠. 예, 사시미 칼이고 이 대 팔도 뭐 부엌칼하고 똑같습니다. 앞날은 사십오 도, 뒷날도 예, 뒷날도 사십오 도, 예, 똑같은 걸로 쳐주시면 되고, 오 대 오 양날도 똑같죠. 앞날도 앞날 사십오 도, 뒷날도 사십오 도.
예. 앞에 세 번 쳤으면 뒤에 세 번 기본적으로 쳐주시면 됩니다. 외날도 똑같습니다. 외날도 앞에 사십오 도면은 뒷날도, 예, 뒷날도 사십오 도, 이 구십 도면은 사십오 도로, 예, 사십오 도로 뒷날도 똑같이 쳐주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시미 빼고는 다 똑같이 치시면 됩니다. 앞날은 사십오 도, 뒷날도 사십오 도, 사시미는 뒷날은 약간만 들어서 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숫돌을 올리실 때는 숫돌 올리는 것도 간단하죠. 네, 사포로 올리셔도 되고 숫돌로 올리셔도 되고, 숫돌은 이렇게 막 찌그러진 것도 별 상관이 없습니다, 사실. 예. 예, 예, 이거를 올리실 때는 시노기 면을 한번 보십시오. 시노기, 시노기 각도는 칼마다 다 다르잖아요. 예, 시노기 면이 이렇게 좁을수록 각도가 더 세지죠. 그렇기 때문에 그 시노기 각도보다 약간만 더 들어서, 예, 아, 이게 시노기 각도면은, 예, 여기 시노기 각도가 한 이 정도 되면은 약간만 더 들면 돼요. 요렇게 약간만, 예. 예, 시노기 각도보다 약간만 더 들면 돼요. 그것도 일, 이 분 정도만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은, 예, 이렇게 앞뒤로, 앞뒤로 문질러 주시면은 키에리가 넘어올 때도 있고 안 넘어올 때도 있습니다. 근데 일, 이 분만 문질러 주시고 울-, 일단은 뒷날을, 뒷날 사십오 도로 마무리 해주면 됩니다. 예, 뒷날 사십오 도로 마무리 해줘서 랩이 그냥 힘 안 들이고 잘리면은 그 날이 선 겁니다. 예. 굳이 키에리를 넘겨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키에리를 넘겨주시려고 끝까지, 예, 갈아주시게 되면은 칼 수명만 좀 줄어들기 때문에, 예, 일, 이 분 정도만 갈아주시고 그런 식으로 시노기 각도보다 약간 들어서 갈아주시고 뒷날은 사십오 도, 예, 뒷날은 사십오 도로 야스리만 쳐주시고 랩을 잘라 보셨을 경우 잘 잘리면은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 안 잘리면 한 번 더 그걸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예. 예, 이것도 그래서 뒷날 사십오 도로 해주시고, 예, 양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 대 오 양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식으로 해주시고 이 대 팔도 모두 마찬가지고, 예, 부엌칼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부엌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거 신, 부엌칼은 시노기 각도가 잘 안 보이죠. 그래도 자세히 보시면은 좀 각도가 많이, 많이 쳐져 있는 것도 있고 각도가 좀 줄은 것도 있습니다. 그 각도보다 조금 더, 예, 올려서 갈아주시면 되죠. 예, 각도보다 조금 더 올려서, 예, 예. 그런 다음에 뒷날도 마무리도 그냥 야스리 쳐주시면 돼요. 뒷날도. 예. 예, 이렇게 해주시면은 칼이 잘 들면은 그대로 사용하시고 안 들면 한 번 더 반복을 해주시면 거의 두세 번이면은 무조건 거의, 예, 날이 서거든요. 예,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칼도 오래 사용합니다. 그렇게 하시면은. 근데 사시미는, 예, 사시미는 사시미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이중날을 그렇게 막 힘들어 하실 필요 없이 신호기 각도가 있으면은 각도보다 약간만 더 들어주시면 됩니다. 예, 갈, 들어주시고 갈고 칼 끝에서 칼 끝까지, 칼 안쪽 끝까지 갈고 그 다음에는 야스리 쳐주시면 됩니다. 야스리도, 야스리 이걸 사십오 도 치면 안 되겠죠. 사시미 칼은 약간만 들어가지고, 예, 아까 사시미 치듯이 그렇게 치셔가지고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랩을 잘라 보시고 잘 되면은 그대로 사용을 하시고, 예, 안 되면은, 예, 한두 번씩 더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옛날에 처음에 배울 때는, 예, 숫돌을, 예, 밀 때만 힘을 주시, 주라고 이렇게 많이 배우셨을 건데, 예, 당길 때도 힘을 약간 주시면 됩니다. 예, 그래야지 더 빨리 갈 수 있기 때문에 당길 때는 너무 힘을 주시면은, 예, 이게 고정 받침이 없을 경우 떨어질, 떨어질 수도 있고 좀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밀 때도 힘을 주고, 예, 당길 때도 약간만 힘을 주면 됩니다. 네, 숫돌은 요즘 워낙 좋기 때문에, 예, 예, 칼이 안 박힙니다, 잘. 그렇기 때문에 밀 때도 힘주고 당길 때도 힘주고, 예, 그렇게 하면 빨리 갈 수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최종적으로 다 마쳤고, 예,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시고, 예, 칼 공방도 자주 이용해 주십시오. 리폼도, 예, 다 하니까 하칼을 구입하신 경우는, 예, 절단을 하지 않는 이상 거의, 예, 무료로 지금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찾아오시면 다 거의 무료로 해드리기 때문에, 예, 한번 공방을 한번 찾아오십시오. 예, 택배 거래는 제가 좀, 예, 택배비도 들고 이게 택배 싸는데 제가 어려움이 좀 있기 때문에 그때는 좀 비용을 받고 있습니다. 칼도. 예, 찾아오시면 거의 다 공짜로 해드립니다. 한번 찾아오세요. 할 말 없으세요? <laughs> 이상입니다.